안녕하세요. 한의사 박경숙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름철의 건강관리법으로 우리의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냉방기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그리고 운동은 어느 시간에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여름철, 여름철 건강관리법으로 식이요법의 삼 대 원칙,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름이 되면 무엇이 가장 불편하세요? 일단은 너무 더우니까, 그리고 땀을 많이 흘리니까 이런 것들이 불편하죠. 그리고 땀을 많이 흘리고 나면 우리는 늘 시원한 걸 마시곤 해요. 그래서 냉음료, 그리고 시원한 맥주 이런 것들을 즐겨 마시기도 하는데요. 자, 이러다 보면 우리 몸이 어떤 상태로 가게 될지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어요. 여름철에는 기본적으로 우리의 몸은 안은 속은 차가워지고 바깥쪽으로는 열이 살짝 몰린다고 그랬죠. 그런데 여기에다 우리가 차가운 음료들을 먹으면 속이 좀 더 차가워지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반대로 속 차가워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속을 덮이는 음식을 먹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땀을 많이 흘리다 보면 이제 수분이 막 빠져나가기도 하지만 그러면서 우리의 전해질 그 균형을 맞추어주는 그런 각종 미네랄들도 빠져나갈 수 있다 이랬어요. 그래서 미네랄을 보충해주고 수분을 채워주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름철 식이요법의 삼 대 원칙 벌써 다 나왔어요. 첫 번째, 탈수를 막아야 된다. 우리 몸 안에 진액을 충분히 생겨날 수 있도록 수분 보충을 해줘야 된다. 이런 원칙 나왔고요. 자, 두 번째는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해야 한다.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속을 덮여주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자, 속을 덮여주면 그러면 이제 몸 바깥으로만 뜨거운 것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뜨거워지면서 그 열이 이제 피부를 열어서 바깥으로 발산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속을 덮여주는 음식만 먹어도 이제 적당히 땀을 내서 우리 몸의 열을 발산시키고 몸 안에 어떤 체온의 항상성을 더 높여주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자, 이 땀 내는 거에 대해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오늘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그 좀 뚱뚱하신 분들만 땀이 많이 나고 힘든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뚱뚱하신 분만 여름철이 힘든 것이 아니라 마른 분들이 여름에 더 힘들 수 있어요. 왜 그럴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그러니까 뚱뚱하신 분들은 마른 사람은 더위를 안 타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마른 사람은 지방이 없으니까 막 이제 겨울철에 추위를 많이 타는 것은 이해를 하는데 여름철 더위는 이제 그냥 쉽게 이겨나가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이제 그렇지가 않은 것이 이 마른 분들은 모공이 잘 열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땀이 잘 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마르면서도 이제 특별히 몸이 더 약한 사람이 그런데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마르지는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전에 이십 대, 삼십 대 몸이 많이 약했을 경우에는 저는 여름철에도 거의 땀이 한 방울도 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너무 덥고 힘든데 땀은 전혀 나지를 않으니까 몸에서 이렇게 그 피부 쪽으로 울체된 그 열들을 발산을 못 시키니까 그냥 사람이 거의 기진맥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어서 이렇게 엎드려 있으면 그냥 엎드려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다 그냥 기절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장작 가마 불, 뭐라고 하죠? 장작 불가마 사우나라고 하나요? 그런데 이런 때 사우나를 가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땀을 내질 못하고 그냥 몸은 뜨거워지는데 땀이 나질 않으니까 막 갑자기 어지러워지면서 이제 걸어다니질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엉금엉금 기어나와서 누워서 이제 좀 쉬다 보면 이제 자, 다시 돌아오고 이러는데, 그러면 왜 자꾸 그렇게 했냐? 저는 어떻게 해서든지 모공을 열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땀이 이제 저절로 날 수 있게 내 몸 상태를 그렇게 바꾸고 싶었는데 그게 쉽게 안 되더라는 거죠. 이렇게 땀이 발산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안에서 이렇게 이제 열은 울체되는데 나가지 않으니까 마른 사람들은 더 힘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 마른 체형에 있는 분들은 여름철을 지내기가 훨씬 어려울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속이 차가워지기 쉽고 그 상태에서 밖으로 몰리는 열을 발산을 해야 되는데 또 땀구멍은 잘 열리질 않고 이러기 때문에 속을 덮여주고 그리고 모공을 열어서 바깥에 있는 열은 발산시켜야 되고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마른 체형에 있는 분들은 여름철뿐만이 아니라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거 없이 항상 속이 차가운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속이 냉하면서 소화기가 떨어져 있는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름철에는 속이 차가워지니까 마른 체형 또는 이제 비만한 체형 누구나 속을 덮여주는 것이 필요한데 그 중에서도 마른 체형에 있는 분들은 이 속을 덮여주기 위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계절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기 위해서 가장 좋은 대표적 음식이 뭐가 있을까요? 자, 닭을 이용한 음식들이라고 생각해요. 무엇이 떠오르죠? 삼계탕. 그죠? 그런데 삼계탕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닭을 이용한 모든 요리들이 우리의 속을 덮여주는데 굉장히 도움을 주게 돼요. 그래서 저는 삼계탕보다도 닭 백숙, 닭죽, 이것을 자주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삼계탕은 그 인삼향이 있기도 하고 이게 뭐 이제 특별한 몇 가지 재료들이 꼭 들어가야 될 것만 같아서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닭백숙이라고 했을 때는 그냥 마늘, 대파, 양파 이것만 듬뿍 넣고 그냥 끓이면 돼요. 그렇게 해서 그 이제 고기는 고기대로 그리고 국물은 국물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삼계탕은 그냥 닭을 끓여서 뚝배기 하나로 먹으면 끝이잖아요. 그런데 닭백숙을 했을 때는 국물을 넉넉하게 해서 고기는 고기대로 이제 죽염이라든지 이렇게 소금에 찍어서 드시고 그 국물을 거기에다 미역국을 끓여보세요. 닭 미역국이 또 얼마나 맛있는데요. 그 외에도 제 오늘의 제가 이제 포인트로 설명드리려고 하는 것이 닭죽이에요. 닭고기가 우리의 속을 덮여준다고는 하지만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은 이 닭고기 자체마저도 소화를 잘 못 시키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닭죽을 활용하면 굉장히 좋은데요. 그 국물을 진하게 우려내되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숙을 할 때는 마늘이나 대파, 양파를 듬뿍 넣잖아요. 그런데 내가 소음인이다, 그러니까 마른 창이면서 속이 차다 하는 분들은 마늘을 특별히 더 많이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육수를 충분히 우려내고요. 그 국물을 따로 모아놓고 거기에다가 고기를 아주 잘게 찢는 거예요. 또는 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되도록 소화시키기 쉬울 수 있게 그것을 이제 곰죽이 되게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고기를 일부만 넣는 거예요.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그러니까 소화기가 많이 약하신 분들은 그냥 고기를 아예 안 넣으셔도 되고요. 그냥 육수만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 고기를 잘게 찢거나 다지거나 해서 일부를 넣고 여기에다가 이제 쌀을 넣어서 죽을 끓이는 거죠. 그런데 항상 그 그냥 분리쌀을 직접 넣으려고만 하지 마시고 그냥 빠르게 먹고 싶을 때는 이미 지어져 있는 밥을 거기에다 육수에다 넣어서 푹 더 끓이는 거죠. 이렇게 하면 닭죽이 되는 거예요. 물론 더 맛있게 끓이는 방법이 있기는 해요. 간단하게 할 때에는 그냥 지어진 밥을 넣어서 끓이기만 해도 닭죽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한번 조금 더 고급스럽게 한번 끓여볼까요? 이럴 때는 일단 쌀을 불려요. 불리고 그것을 충분히 불린 다음에 그것을 들기름에다 살짝 또 볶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들기름에 달달 볶다가 거기에다가 닭육수를 넣고 그리고 잘게 쪼개 놓은, 찢어 놓은 그 고기를 살짝만 또 넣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죽을 끓여내면 정말 고급스럽고 맛있고 속을 덮여줄 수 있는 이런 죽이 돼요. 자, 여름철에 식이요법 삼 대 원칙으로 탈수를 예방해야 된다. 그리고 미네랄을 충분히 보충을 해야 된다. 속을 따뜻하게 덮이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 이 중에서도 제가 속을 따뜻하게 덮이는 그런 음식, 그 중에서도 닭죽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탈수를 예방해야 된다. 땀을 많이 흘리면 탈수가 되기도 하지만 우리의 몸에서 물이 많이 빠져나가게 하는 것이 또 있어요. 무엇일까요?
카페인과 알코올이에요. 그래서 여름철에 이렇게 뭐 냉커피든 따뜻한 커피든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거나 또는 술을 좀 드시거나 하시면 우리 몸에서 진액이 좀 더 상할 수 있다, 이런 걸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여름철에 뭐 이제 치킨에 생맥 이렇게 한 잔 즐겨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것이 그냥 한 잔, 반 잔 정도로 그쳐야 되는 것이 그쳐야 되는데, 이것이 과할 경우에는 이렇게 우리 몸에서 물이 빠져나가게 하는 것도 하는 거지만 이 맥주 자체가 또 굉장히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을 더 차게 만들기도 해요. 이러면 여름철 지내기가 좀 힘들어질 수 있겠죠. 자, 탈수를 막아야 된다. 그리고 미네랄 충분히 보충해야 된다. 속을 덮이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 우리가 피할 것으로서 카페인과 알코올, 그리고 권장해드리는 음식으로서 닭죽 소개해드렸습니다.